구십육 문 하나님께서 제이 계명으로 요구하시는 바는 무엇입니까? 답. 어떤 식으로든지 절대로 하나님을 형상화하지 말아야 하며 하나님께서 말씀으로 명하신 방식 이외의 다른 식으로 하나님을 예배하지 않아야 합니다. 구십칠 문 도무지 어떤 형상이라도 전혀 만들지 말아야 합니까? 답. 하나님은 어떤 식으로든지 눈에 보이는 형상으로 표현될 수 없으며 그렇게 표현을 해서도 안 됩니다. 피조물들을 형상으로 표현하는 것은 해도 되는 일이지만 그것들을 예배하려 하거나 또는 그것들을 통해서 하나님을 섬기려고 그것들을 만들거나 소유하는 일을 금합니다. 구십팔 문 그렇다면 일반 성도를 위한 책과 같이 일종의 교육 보조재로 교회 안에서 형상들을 사용하는 일도 허용되지 않아야 합니까? 답. 허용되어서는 안 됩니다. 우리는 하나님보다 더 지혜로운 체해서는 안 됩니다. 하나님께서는 그의 백성들이 말조차 하지 못하는 우상들을 통해서가 아니라 그의 살아있는 말씀의 강론을 통해서 교육받기를 바라십니다. 해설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인간으로 하여금 순종하며 살아야 할 마땅할 규범을 주셨습니다. 이것을 율법이라고 합니다. 이러한 율법을 크게 모든 인류에게 주신 자연법과 모세를 통하여 이스라엘에게 주신 율법으로 구별됩니다. 이 가운데 자연법은 모든 인류의 마음에 기록된 본성의 법, 곧 양심이며 특별히 모세를 통하여 이스라엘에게 주신 율법은 돌판에 기록된 법입니다. 그리하여 율법은 인류에게 주신 하나님의 규범이라는 넓은 의미와 모세를 통해 이스라엘에게 주신 법이라는 좁은 의미로 구별됩니다. 하지만 이 둘 가운데 모세의 율법만을 자연법과 구별하여 특별히 율법이라고 일컫는 일이 일반화되어 있습니다. 그 까닭은 성경에서 율법을 가리켜 말할 때 구약 전체 또는 모세오경을 의미하는 경우가 많기 때문입니다. 모세의 율법은 신앙 공동체로서의 이스라엘이 지켜야 할 종교적 의식법과 국가로서의 이스라엘이 지켜야 하는 시민법, 그리고 십계명과 같은 도덕법 등을 포함합니다. 이 중에서 십계명은 인간이 타락하여 자연법이 흐릿하게 됨으로써 인간이 마땅히 지켜야 할 도덕 규범을 다시금 확인하고 강조하기 위하여 주어진 것으로 자연법과 사실 동일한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 즉 십계명은 다만 이스라엘뿐만 아니라 모든 인류가 지켜야 하는 도덕적 규범입니다.
십 계명은 크게 두 부분으로 구성됩니다. 하나는 하나님께 대한 예배와 사랑의 의무를 담은 일에서 사 계명들이며, 다른 하나는 이웃들에 대한 사랑의 의미를 명하고 있는 오에서 십 계명들입니다. 이단 천주교는 모세의 도덕법이 열 개의 계명들로 되어 있다는 점에서는 동의하면서도 교회와 달리 하나님께 대한 의무를 일에서 삼 계명들로, 이웃에 대한 의무를 사에서 십 계명들로 구별합니다. 이단 천주교는 십 계명에서 너를 위하여 새긴 우상을 만들지 말고 그것들을 섬기지 말라는 제이 계명을 없앴습니다. 그리고 십 계명인 내 이웃의 집을 탐내지 말라, 내 이웃의 아내나 그의 남종이나 여종이나 그의 소나 그의 나귀나 무릇 내 이웃의 소유를 탐내지 말라를 둘로 나누어 남의 아내를 탐내지 말라와 남의 재물을 탐내지 말라고 구분하고 각각 제구 계명과 제십 계명으로 이해합니다. 그러나 나 이외에 다른 신을 내게 두지 말라는 계명은 예배의 대상에 관한 명령이며, 너를 위하여 새긴 우상을 두지 말라는 계명은 예배의 방식에 대한 명령으로 서로 구분되는 계명입니다. 또한 남의 아내를 탐내지 말라는 명령과 남의 재물을 탐내지 말라는 명령은 모두 탐심을 금하는 명령으로 서로 구분될 이유가 없는 내 이웃의 소유를 탐내지 말라는 하나의 계명일 뿐입니다. 따라서 이단 천주교의 구분은 올바른 십 계명의 구분이라고 할 수 없습니다. 나 이외에 다른 신들을 내게 두지 말라는 제일 계명이 명령하는 바는 무엇입니까? 무엇보다도 예배의 대상은 여호와 하나님 한 분이시며 그분 이외에 어떤 우상이나 귀신들이나 이단 천주교의 자칭 성자의 유골 등을 포함하여 다른 어떤 피조물도 예배해서는 안 된다는 것을 명령합니다. 여호와 하나님을 예배한다고 하면서도 하나님과 더불어 다른 어떤 것을 예배하거나 의지한다면 그것은 제일 계명에 불순종하는 것입니다. 제일 계명은 오직 여호와 하나님만이 참 예배의 대상임을 고백하고 그분에게서만 선한 것을 바라며 그분의 뜻에 어긋나는 것을 행하지 않는 믿음의 내면을 요구합니다.
나는 오직 주의 인자하심을 의뢰하여 싸우니 내 마음은 주의 구원을 기뻐하리이다.